투자자 입장에서 빠르고 정확한 시황을 전달드릴 최경진의 퀵시황입니다. 오늘도 갈듯 말듯 시장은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어떠셨나요?
네, 오늘은 시골에 가면은 징검다리가 있습니다. 징검다리가 냇가에 징검다리가 있는데 그거를 하나, 둘, 셋, 네 번째까지 뛰었는데 마지막이 거리가 내가 뛸 수 있는 거리보다 약간 멀어 보이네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오늘도 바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어제에 이어 시장이 상승했지만 외국인의 매수세는 크게 축소되었습니다. 어제 외국인의 매수가 단발적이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분위기는 어떤가요?
네, 어제 매수가 좀 강했었는데 어제 매수를 그 유안타 증권에서 단발적이다. 예. MSCI 지수 비중 조절 그런 걸로 인한 단발성 매수일 것이다 라고 추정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오늘 그렇게 매수가 크게 증가하지는 않았습니다. 오전에는 매도였고요. 코스닥도 매도였고 코스피도 매도였는데 선물 매수가 줄어들면서 주식 매수는 늘어났다. 이런 거는 지금 현재 선물이 주식보다 비싸거든요. 이게 비싸기 때문에 이거를 팔고 이거를 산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이게 올라가면 다시 또 선물을 매수할 수 있다. 뭐 그렇게 연쇄적으로 생각할 수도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이 조금 매수가 더 나왔으면 좀 더 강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러지 않아서 오늘은 조금 아쉽다. 근데 문제가 좀 될 만한 게 있는데 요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제 유럽의 핵심 물가 상승률이 그 1.6%가 나왔습니다. 전망치가 1.5%였는데 뭐 거의 어제도 뉴스 나왔지만 뭐 10년 내에 최고로 지금 물가가 높은 수치다. 2008년도 금융위기 전후로 해서 유럽의 물가지수가 3%를 넘었던 적이 있거든요. 네. 근데 지금 그때만큼 3% 정도 이렇게 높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이탈리아의 어제 2분기 성장률이 17.3%가 나왔어요. 이전치가 마이너스 0.7%였는데 1분기가 마이너스 0.7이었는데 2분기에 이탈리아의 성장률이 17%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근데 2분기를 가만히 보면 2분기 성장률이 지금 중국이나 미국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네. 지금 별로 좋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탈리아의 성장률이 너무 높게 나왔습니다. 어제 유럽의 국채금리들이 거의 폭등 수준으로 뛰었어요. 영국도 많이 뛰고 그리스, 뭐 이탈리아 이쪽으로 엄청 많이 뛰었거든요. 예. 근데 유럽 전체의 성장률이 아니고 이탈리아만의 성장률이 어제 나왔는데 국채의 반응이 엄청나게 셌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제 미국의 8월 그 시카고 구매관리자 지수가 나왔는데 66.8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전치가 73.4였는데 많이 떨어졌어요. 네. 그리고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 지수도 8월 달께 113이 나왔는데 이전이 125였거든요. 많이 떨어졌다라는 얘기죠. 8월 달이. 그러면 이게 지표가 지금 안 좋게 나오고 있는 거고, 그리고 오늘 장중에 나왔던 중국의 차이신 제조업 지표도 50 밑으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어저께인가요? 네, 그 서비스업 지표 쇼크 나왔고, 오늘도 차이신 제조업 지표도 쇼크가 나왔는데, 오늘 중국이 장중에 거의 1% 가까이 이렇게 빠지다가 회복을 해서 거의 뭐 빠진 만큼 올라왔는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현재 나쁘게 나오는 경제 지표가 바닥이 아니냐, 예, 뭐 경착륙이냐 연착륙이냐를 생각을 했는데 연착륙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게 지금 바닥이 아닌가 싶어서 반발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네. 할 수도 있는데, 그렇다면 이게 이제 만일에 그렇다면 이번 달 말, 이제 9월 달입니다. 9월 달. 이번 달 말부터 나올 이 지표들이 개선되지 않으면 지금 나온 이 쇼크가 이번 달 말에 쇼크로 돌변할 수 있거든요. 네. 좀 주의를 해야 될 부분이죠. 네. 지표가 안 좋았는데 주가가 오른다라는 거는 이게 지금 악재로 인식이 안 되고 있고 호재로 바닥이다라는 인식이 되고 있다라는 얘기인데, 여기보다 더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게 복합적으로 작용해 가지고 더 큰 충격을 줄 수 있거든요. 그때는 연착륙이 아니고 경착륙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올라가는 게 꼭 반갑지만은 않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미국의 금리가 어제도 유럽의 금리가 많이 올랐는데 미국의 금리가 오늘 지금 1.33까지 올랐습니다. 그저께가 1.28이었는데 어제 밤에 1.3을 회복을 했고, 지금 우리나라 시장 장중에 1.33까지 올랐어요. 근데 경제 지표들이 안 좋게 나오고 있잖아요. 안 좋게 나오고 있는데 금리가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현재 미국 10년물 금리 상승 추세를 보면 바닥을 찍고 반등을 하고 있는 듯한 모양을 하고 있는데, 이걸 과연 물가만으로 이렇게 올라간다. 지표는 나빠지고 있는데 물가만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네. 그러니까 조금 뭔가 이게 엇박자가 나는 거죠. 지표는 안 좋은데 주가는 올라가고 금리가 뛰고 있다. 예. 금리가 뛰면 이제 주가가 올라야 되는 건데 분위기가 조금 보기에는 조금 어색해 보인다라는 거죠. 네. 우리나라 시장에서 오늘 외국인들의 매매도 그런 흐름이지 않을까 싶은데, 조금 이게 뭔가 좀 깨름직해 보인다라는 거죠. 예. 그리고 아직 여유는 있습니다. 아직 충분히 여유가 있고, 그리고 지금 제가 생각에는 9월 중순 이후부터 시장이 좀 긴장 모드로 들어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월말에 나오고 월초에 나오는 그 지표들, 고용 지표가 나올 건데 고용 지표는 뭐 개선으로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고용이 개선이 되면 뭐 경제 지표는 또 좋아질 수 있고, 그리고 뭐 연준에서도 얘기한 것, 잭슨홀 미팅에서도 얘기했듯이 임금 상승이 인플레이션을 과하게 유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고용 관련해 가지고 그게 경제에 부담을 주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거든요. 하여튼 뭐 오늘 시장의 흐름은 좀 많이 아쉽다. 매수세가 조금 더 강했으면, 환율이 조금만 더 떨어졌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지 않았다. 어제 무디스가 우리나라의 성장률을 3.5에서 4%로 상향했는데, 이제는 뭐 성장률 상향 뉴스가 이렇게 호재인지도 모르겠고, 네. 와닿지도 않고 그걸 보고 매수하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네. 일단 뭐 하여튼 오늘 시장은 어제에 이은 시장이 아닌 것 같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방금 말씀처럼 중국의 차이신 제조업 지표는 부진했고 미국의 시카고 제조업 지표 또한 부진했습니다. 경제지표 악화에도 중국 시장은 올랐는데 어떻게 봐야 할까요?
일단 뭐 중국 같은 경우가 지금 규제가 더 계속 나오고 있는 상태이고, 그리고 경제 지표가 안 좋은데, 예, 주가가 이제 중국도 보면 본토 시장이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에 있어요. 오늘 홍콩도 올랐는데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 듯한 그런 모양을 하고 있어요. 이게 반가운 모양인데, 이게 지금 중국에서 나오는 뉴스만으로 보면 믿어지지가 않는다라는 거죠. 예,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나 하는 생각이죠. 그리고 규제를 더 하겠다고 했잖아요. 예, 더 하겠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나오니까 이게 신뢰가 안 가는 거죠. 그러면 이걸 믿고 주식을 사야 되느냐 하는 건데, 그것 때문에 좀 고민이 되는 부분입니다, 오늘. 네. 오늘 뭐 중국에서 저기 온라인 가짜 상품 판매하는 거, 그거 뭐 이렇게 엄격하게 단속하겠다라고 얘기가 나왔었고, 그리고 UBS 같은 경우는 내년도 S&P 500 지수가 5천을 돌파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얼마 전에 4,800 넘는다라고 전망한 곳도 있는데, UBS는 내년 6월이 4,800, 그리고 연말에 5,000 이렇게 전망을 했는데 수치가 그렇게 높지 않아요. 예, 생각해보면 지금 지수에 대비해 가지고 10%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게. 예. 그리고 오늘 그 영국의 로얄 더치 쉘이라고 하는 그 석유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에서 그 영국의 그 2차 전지 충전소, 예, 자동차 전기차 충전소를 5만 개를 더 짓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네.
뭐 이런 뉴스 같은 경우는 좋은데, 최근에 그 중국의 닝더스다이라고 CATL 2차전지 배터리 만드는 회사의 주가가 지금 550 위안인가요? 거기서 이렇게 한 10% 이상 떨어져 있는 상태. 우리나라 지금 LG화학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주도해가고 있는 업종이 약해지고 있다. 그리고 게임 같은 경우도 바닥을 치긴 했는데 이걸 과연 믿을 수 있느냐, 좀 의심이 조금 오늘 많이 드는 그런 날인 것 같은데, 중국을 보고 지금 우리 이 국채금리가 올라가는 것도 그렇고, 네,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근데 아직은 여유가 있는데 이거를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안 좋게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올랐다라는 걸 기억을 하고 있어야 월말에 안 좋게 나와가지고 빠질 거를 예상을 해야 된다라는 거거든요. 네. 일단 중국의 흐름은 바닥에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이고, 미국의 국채금리도 바닥에서 올라가는 흐름인데, 미국 시장의 주식시장의 흐름은 매끄럽지가 않다. 예, 그렇게 보입니다.
네. 오늘 2차전지 업종이 좋지 않았습니다. LG화학의 낙폭이 굉장히 심한데요. LG화학을 매수해도 될지 궁금합니다.
개별 종목의 이슈인데요. 이게 뭐 에너지 솔루션이 지금 상장이 지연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게 낙폭이 커지고 있어요. 예. 근데 방금 전에 제가 배터리 충전소 이런 거 짓는 것도 말씀을 드렸지만, 전기차 판매량이 작년 대비해서 2배나 급증한 상태고, 내년 되면 이것보다 더 2배가 더 뛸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충전소를 지금 수십만 개를 지어야 될 가능성이 있어요. 충전소를 짓는다는 얘기는 그 충전소 밑에다가도 배터리를 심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싼 나트륨 배터리를 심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만일에 공급이 원활하지 않으면, 예, 일반 배터리를 심어야 되는데, 배터리에 들어가는 양이 지금 계속 증가를 할 거라는 거죠. 근데 지금 오늘 2차전지 관련된 주식들이 거의 다 빠졌어요. 네, 다 빠지고 LG화학이 너무 많이 빠지니까 영향을 좀 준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리고 뭐 미국에 또 상장한다는 전기차 회사도 있고, 뭐 2차전지 관련된 뉴스들, 좋은 뉴스들 많은데도 불구하고 흐름이 좋지 않다. 예. 근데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이게 보면은 이렇게 있다가 변항해서 떨어지는 것처럼 이렇게 툭툭 떨어지고 있는데, 그거를 매수를 하기에는 NC소프트 지금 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떨어지고 있는데 어제 양봉이 나왔어요. 그래서 사도 될까 했는데 오늘 또 빠졌습니다. 예. 그런 거를 보면은 이제 매수가 떨어지는 거는 쉽게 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반등하는 흐름을 지금은 기대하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코로나처럼 시장이 이렇게 가면 떨어졌을 때 저점에서 과감하게 매수를 할 수 있지만, 지금은 이런 흐름을 기대하기는 어렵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흐름을 봐야 될 거기 때문에 떨어지는 동안에는 매수를 하면 안 되겠다라는 거죠. 근데 2차 전지는 내년에 분명히 부족하게 될 것 같고, 그리고 중국도 지금 하반기에 부족하게 될 거라고 하는데 쇼티지가 발생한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매수를 하고 싶은데, 예, 조금 흐름을 조금 떨어져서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좀 아쉽지만. 그리고 어제 낸드 관련돼 가지고 제 SLC, MLC 제가 이거 뭐 쌓는 거 이렇게 말씀을 비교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예, 구동 방식의 차이다라고 이렇게 또 수정해 주셔가지고, 네, 감사드립니다. 낸드, 네, 그것도 하나의 셀에 이렇게 비트를 몇 개로, 방을 몇 개로 쓰느냐 뭐 그런 방식인데, 하여튼 뭐 그렇게 제가 잘못 말씀드린 거는 수정을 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시장에서는 두산그룹이 올랐어요. 두산그룹이, 두산중공업도 그 소형 원전, 소형 모듈 원전 거기, 예, 그 협약 체결해 가지고 설계하고 뭐 이런 거, 기기 제작하는 거 그거 한다고 해가지고 올랐고, 그리고 그 10kW 연료전지를 개발을 완료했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지금 연료전지를 개발한 곳이 두산 퓨얼셀, 미코파워, 그리고 동아퓨얼셀인데, 미코파워가 8kW, 동아퓨얼셀이 5kW, 이번에 두산 퓨얼셀이 10kW예요. 근데 이 두산 퓨얼셀에서 오늘 발표한 그 이 셀이 이 나머지 두 개보다 똑같은 크기의 효율이 40% 정도 높다라는 거죠. 네. 경쟁력이 있는 건데, 그럼 나머지 두 개가 오늘 좀 주가가 빠졌잖아요. 네. 좀 안 좋긴 한데 하여튼 뭐 두산 그런 게 있었고, 오늘 일진 하이솔루스라고, 네, 그 수소 탱크 만드는 회사 상장했는데 따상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소주들이 다 올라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침에는 따상을 보고 상승했는데 다 밀려버렸죠. 네. 하락이 조금 있었는데 뭐 제가 보기에는 뭐 수소 쪽은 나쁘지 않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E&D 같은 경우도 오늘 뭐 2차전지 전구체 생산 뭐 체결했다 해가지고 오늘 갑자기 급등이 나왔어요. 뭐 그렇게 또 배터리 쪽에 새로 진입하는, 원래 이게 좀 진입해 있는 촉매제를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진입해 있다고 생각했는데 약간 소외되어 있었는데 오늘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 나왔었고, 알루미늄 주식들 계속 올라가고 있죠. 네. 뭐 상한가 쳤다가 밀렸다가 뭐 지금 뭐 알루미늄 가격이 최고치라 그래가지고, 네. 이제는 접근하기가 어렵겠죠. 이런 주식들은. 네. 그리고 오늘 좀 특이하게 보였던 게 일진파워. 예. 실적이 괜찮은데 좀 많이 빠졌던 이런 파워라고 붙어있는 이런 회사들, 그리고 뭐 S퓨얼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퓨얼셀이라고 붙은 이런 것들 옛날에 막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예. 이런 것들도 좀 관심 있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고, 지금 살게 오늘 카카오뱅크가 올랐는데 8월 같은 경우는 지금 카카오뱅크하고 크래프톤 두 종목 때문에 수급이 완전히 망가져 버렸었거든요. 네. 큰 종목이 상장할 때 시장의 흐름이 깨지는데 카카오뱅크 같은 종목이 이렇게 자꾸 들어오게 되면 안 좋아지거든요. 그만큼 돈이 더 유입돼야 되는데 돈이 안 들어오면 다른 종목을 팔아서 그걸 사야 되니까 안 좋거든요. 예. 근데 앞으로 지금 그 큰 종목들이 몇 개 더 있어요. 네, 있는데 그런 종목들이 들어올 때마다 약간의 좀 안 좋은 흐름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살 게 이렇게 많이 있는데 지금 떨어지는 종목을 잡아야 되느냐, 예, 조금 떨어져서 보시는 게 지금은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어제 하나 또 빠뜨린 게 있는데 SK텔레콤 왜 많이 팔았냐고 물어보셨는데 SK텔레콤 지금 가격에 사면 배당률이 3.3%입니다. 예. 삼성전자보다 낮아요. 근데 어제 아침에 SK텔레콤이 배당을 어떻게 할 건지를 얘기를 했어요. 예. EBITDA CAPEX 대비 30에서 40% 정도 할 거다. 이 어려운 말들인데 하여튼 배당금 늘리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그래서 매도를 한 것 같아요, 외국인들이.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를 사면 배당금이 거의 4%인데 이걸 3.3%에 가지고 있을 이유가 있나요? 이거 팔고 삼성전자 사는 게 맞지 않았습니까? 오, 삼성전자 많이 빠져 있잖아요. 예. 근데 SK텔레콤 지금 이틀 연속 오르고 있잖아요. 예. 통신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통신이 이제는 그냥 배당주가 아니에요. SK텔레콤도 뭐 지주사랑 이렇게 분리해가지고 뭐 핵심 모빌리티 사업하고 이렇게 뭐 키울 건데, 뭐 그렇게 되면은 또 다르게 봐야 된다. 이렇게. 그리고 자율주행차, 오늘 그 현대차의 자율주행 택시 4단계 자율주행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공개를 했잖아요. 그런 거 이제 2024년, 2025년에 나오려면 통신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네. 그러면 그 통신료를 누군가는 내야 돼요. 자율주행을 하려는 회사가 내든지 아니면 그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이 내든지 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통신사들 수익도 좋아지잖아요. 네. 그런 까지 봐야 되니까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고, 예. 하여튼 지금 벼랑에서 떨어지는, 예, 수직 낙하하고 있는 주식들은 조금 떨어져서 보는 게 좋다. 예, 그렇습니다.
네. 오늘도 투자자분들의 궁금증이 해소되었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은 외국인의 매수가 조금 멈칫했는데 내일은 조금 더 확산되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경진의 퀵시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